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종편TV 미국의 속살 그 민낯을 드려보자. 다시 돌아왔습니다.
저희가 이게 너무 기니까 좀 뭐 미국 속살 아니면 미국 민낯 이런 식으로 좀 줄여보는 게 어떨까요?
음. 그래서 뭐 미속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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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감, 감동이, 감당이 안 돼, 지금 감당이.
아, 미속난? 어? 아, 그렇죠.
아, 제가 감당이 안 돼.
에...
예.
Anyway, 자, 안녕하십니까.
예.
자, 이제 지난주에는 우리가 또 이 월마트에 대해서 좀 알아봤고요. 어, 이번 주에는 또 아, 아시다시피 이제 세금 보고도 다 끝나고 저도 좀 여유가 있어서 일단 또 세금 보고 하니까는 갑자기 이 생각이 나더라고. 아니, 그 많은 세금을 미국에서 걷어들여 가지고 도대체 그 세금이 어디에 쓰여질까? 이런 궁금한 게, 아, 물론 공무원 여, 여, 월급 주겠죠.
공무원 월급 주죠. 공무원 월급.
그렇지만 과연 그 많이 들여온 그 세금을 가지고 미국의 연방정부의 예산은 도대체 어떤 식으로 사용하고 있을까? 이게 상당히 궁금한 점이 있습니다.
잘 사용하고 있다 그러던데요. 예.
아주 잘 사용하고 있죠.
혹시 저 주님, 천조국이란 말 들어보셨어요?
아, 네. 뭐 한국에서 미국을 얘기할 때 뭐 천조국, 천조국, 뭐 천조국의 나라 뭐 이렇게 얘기하던데.
그래서 저는 그게 맨 처음에 천국과 조국을 합친 그런 말인 줄 알고, 야, 벌써 미국을 갖다 천국이라고 그러는구나.
예. 아, 그렇죠. 저도 뭐 일, 일, 아, 뭐 저도 뭐 그런 줄 알았는데, 그나저나 우리가 또 이 천국하고 또 비유되는 곳이 하나가 있긴 있어요.
그래서 내가 뭐 그럴 수도 있지 생각했어요. 예. 예. 자, 하와이를 갖다가 구백구십구 당이라 그러죠.
음, 그렇죠.
천당이 아니고.
예, 하늘 아래 천당 혹은 뭐 천당에서 하나가 모자르는 구백구십구 당이다.
예. 예.
뭐 이렇게 해서 어쨌든 하와이에 계신 분들은 아, 기분이 좋으실 것 같은데, 그러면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 subscribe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근데 이제 <laughs> 네.
하와이에 계신 특별히 제 동생 좀 부탁해요.
네. 그 천조국도 좀 비슷해요. 그러니까, 어, 미국 국방 예산이 한국 돈으로 천조 원이 된다고 해서 붙은 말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음, 네. 그렇죠. 이제 한국 돈으로 미국 국방비가 천조 원. 야, 어마어마한 숫자네요. 예, 예.
그런데, 그런데 이제 사실 꼭 그렇지가 않다 그럽니다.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미국 국방 예산이 가장 많았던 해가 언젠가 자료를 찾아보니까 이천십 년 칠천이백십억 달러입니다.
음, 음, 예. 음, 칠천이백십억 달러. 어유, 어마어마한 돈이네.
예, 환, 환율을 한 천이백 원 정도로 줘보면 팔백육십오조 원.
네. 팔백육십오조.
예, 그러니까 천조는 안 되는 거죠. 좀, 좀, <laughs> 아, 뭐 그러면서, 그 다음에 최근 이 이천십칠 년도 회계연도의 그 국방 예산은 이게 평시입니다.
어, 그러니까 반올림해서 천조라고 그러는 것 같은데. 예. 네.
이거 오천구백억 달러.
음, 네.
한국 돈으로 한 칠백조가 조금 안 됐다 그래요. 그러니까 결국 이래저렇게 해도 천조는 안 되는 겁니다.
예, 그, 지난해 그 한국 정부 예산이 한 사백칠십조 원이 조금 넘었죠.
네.
그렇게 한국 정부 예산보다 많네. 아니, 그 돈 다 어디다 쓰고 어디 썼나? 뭐 좀 궁금한데요.
그게 되게 궁금해요. 근데 이제 그 돈이 어느 정도 규모가 따져 볼 수 없어서 지난번에 그 월마트 보면 일 년 매출이 뭐 한 오천억, 그거보다 많은 거죠.
네. 네. 오천억 달러 정도 된다 그랬죠. 예.
그러니까 오천구백억 달러니까.
아, 그러니까. 어, 그러면은 소위 말하는 천조국 한다는 얘기는 그 국방 예산을 얘기하는 건데, 그럼 도대체 그 국방 예산이 그럼 전체 예산의 뭐 몇 퍼센트 정도 되는 거예요?
예. 음. 그렇죠. 어, 이게 자료를 보니까 십오에서 십육 퍼센트 그 정도 되더라고요.
예. 음, 십오에서 십육 퍼센트.
예, 예.
그러면은 뭐 대략 미국 정부 예산은 뭐 한 사조 달러가 넘겠네요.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게 이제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어, 그, 어, 전체 예산에서 이제 국, 국방 예산 비율은 아주 똑같은 것 같아요.
아, 음,
예.
그렇죠. 아, 이왕 뭐 국방 예산 살펴봤으니, 자, 그러면은 그 연방 정부 예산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구체적으로 따져볼까요?
자, 그러면 이제 퀴즈 나갑니다.
네.
예, 돌발 퀴즈예요.
예, 예.
지금 연방정부로는 몇 회계연도입니까, 지금? 아시겠죠, 이거?
아, 뭐, 뭐, 물론 뭐 이천십구 년이 시작했으니까 이천십구 회계연도라고 하겠지만, 사실 그 연방 정부의 회계연도는 당월, 아, 당년 시월 일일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에 구월 삼십일까지가 되는 거예요.
물론.
그래서 통상적으로, 어, 미국 쪽에서는 뭐, 어, 십팔 회계연도다, 십구 회계연도다 이렇게 안 부르고요. 십팔, 십구 회계연도 이렇게 부르는 게 정확한 답이 되는 거죠.
음, 그렇군요.
예.
예. 뭐, 예, 그러니까 저희 원고랑 좀 벗어나니까 제가 여기서 뭐라고 할 말은 없겠어요.
하여간 시월 일일부터 구월 삼십일이에요.
예.
예, 그렇죠, 뭐.
뭐, 근데 이제 최신 정보를 보니까 삼월 달에 이제 그, 이제 시월 달에 들어갈 그 연방 예산 미리 정부에서 행정부에서 제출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게 이제 대통령이 이제 정부 예산안을 미리 이제 프로포살을 내죠.
그렇죠. 그게 이제 이 삼월에 올 시월부터 될 거는 사조 칠천사백육십억 달러입니다.
삼월 달쯤. 예, 아, 엄청나네요.
세수는 삼조 육천사백오십억 달러니까 그 차이가 한 일조 천십억 달러?
예. 음.
그 정도 적자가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얘기하면은 우리가 쓰고자 하는 것보다 들어오는 게 모자르니까 나머지는 결국 어딘가에서는 빌려와야 된다.
아, 빌려야 되는 거죠.
아, 그렇게 되는 거군요.
아이, 뭐, 연방준비 그 제도가 있는데 뭐 걱정할 거 없잖아요, 미국은.
아.
그냥 빌려오면 되니까.
사실 근데 연방준비제도, 그, 저, 이 Federal Reserve Board라든지 Federal Reserve Bank는 우리가 한국에서 얘기한 그 Bank of Korea, 한국은행의 개념이 아니에요.
예.
그게 그 연방 정부기관이 아니거든요. 일단 빌려오는 거기 때문에.
그렇죠. 예.
그리고 또 우리가 지금 삼월에 proposal한 예산이 그 시월이 되기 전에 국회를 통과해야 되는데 통과하지 못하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금년 초에 연방정부 셧다운 사태가 일어났잖아요.
예.
그런 일이 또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저기 뭐야, 연방정부 공무원들 월급 못 줘가지고, 예?
네. 근데 결국은 다 주더라고요.
뭐, 주긴 주죠. 근데 그 일 안 했으니까 그거는 그만큼 안 주는 거 아니에요?
예.
그걸 잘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중요한 거는 연방정부에서 그거를 할 때 셧다운 한다 그러면 그때는 자기가 그동안 accumulate 했던 휴가를 쓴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휴가 기간 쓴, 쓴 거니까.
휴가철이니까 휴가도 월급은 줘야 되니까.
그렇지. 월급 줘야 되니까 결국은 받게 되는 그런 꼴이 되는 거예요.
아, 아, 그렇군요.
네.
그럼 이제 우리 그 미국의 예산 큰 그림을 한번 보자고요.
네.
지금 저희가 국방 예산까지는 확인해 봤어요.
네.
이제, 네.
그러니까 뭐 어차피 이제 실제 예산 집행도 뭐 아직 이천십구 년 정확한 데이터는 없고, 뭐 최소한 한 이 년 전께 아마 최근에 데이터일 것 같은데, 어, 지금 어떻게 돼 있습니까?
네. 그렇죠. 이제 요번에 그, 그러면은 이제 삼월에 제출된 그 예산안 보면요.
예.
숫자 크니까 한번 해보자고요.
예.
사조 칠천사백육십억 달러라 그랬죠. 그 중에서 이제 의무 집행분이라는 게 있어요.
네. 의무집행분.
네.
그거는 뭐 일종의 그 고정비용과 가치로 다 남아야 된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게 이조 팔천사백십억 달러.
네네.
예, 원고에는,
아, 이조 팔백사십일억 달러가 아니에요?
예, 원고에는 저기 봐, 영이 하나 빠졌나 봐요.
아, 그래요?
예.
아, 이조 팔천사백.
그리고 이제, 예, 그 다음에 이제, 어, 일조 사천이백육십억 달러는 예산, 예산 그 운영이 가능한 거.
네. 네.
그리고 이제 사천칠백구십억 달러는 이자예요. 빚낸 거 이자. 아까 일조씩 했잖아요. 구십억.
사천칠백구십억 달러가 이자로 낸다.
예. 그렇죠.
그럼 이거 하나로 바꿔버리면 얼마 정도 되는 거예요?
아이고, 그걸 꼭 계산해 봐야 되는지 모르겠네.
뭐 한 사십조 되잖아요.
그렇게 되나요?
사십조 이상 되잖아요.
아유, 훨씬 되겠죠.
예, 그러면은, 야, 세상에.
예.
이, 그, 이자 내는 거로 저 대한민국 저기 뭐야, 국방 예산도 다 커버하고 이럴 수 있다는 얘기네.
그렇죠. 예.
예.
자, 이제 그, 이제 미국 예산 되게 재밌는 건요. 의무 집행부는 법령에 의해서 돌아가는 거니까 의회에서 뭐 그렇게 별로 따져보질 않나 봐요.
예. 음.
근데 이제 그 나머지, 그러니까 어, 요번에 제출된 걸로 봤을 땐 일조 사천이백육십억 달러.
예. 네.
요거는 이제, 이제, 이 저, 어, 정부가 이제 그 의회에서 이제 따져보는 거죠. 예.
네. 그러면 뭐 이제 의무 집행 부분이라 그러면은 주로 뭐 예를 들어서 뭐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거, 우리가 뭐 소셜 시큐리티라든지 뭐 메디케어라든지 그다음에 뭐 저소득층 보조라든지 이런 좀 복리나 복지 쪽의 계통이 좀 많을 것 같으네요.
그렇죠. 예. 그게 육십오 퍼센트나 돼요.
그러니까 거 봐요, 이게 우리가 일 달러를 내면, 그러니까 백 달러를 내면 그중에 육십오 달러를 우리한테 일단은 돌려주고 시작하는 거 아니에요.
예.
우리, 우리한테 베-, 베네핏을 주는 거니까. 그러니 뭐 세금 낼 맛도 좀 있긴 있어요. 응.
아, 근데 이제 그게 누구 주머니로 가느냐가 중요한 거죠, 사실은. 자, 그러면 근데 이제 따지고 보니까 그 아까 그 예산이 있으니까 그럼 이제 정부가 쓸 수 있는 그러니까 돈 있죠.
그렇죠. 음. 음. 네.
그 이제 아껴서 쓸 수 있는 그 돈의 절반은 국방 예산인 거예요.
그, 어, 그렇다고 볼 수 있죠.
예, 그리고 나머지는 뭐 교통, 교육, 뭐 재향군인 복지, 주택 보조 뭐 이런 거가 들어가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뭐, 우리가 아까 얘기했지, 의무 집행이 육십오 퍼센트. 그런데 그럼 남, 남는 거는 한 삼십오 퍼센트인데 국방비가 전체 예산의 십육 퍼센트 정도 된다니까 정말 진짜, 야, 의무가 가용할 수 있는 거에 반은 그냥 국방으로 쓴다는 얘기네.
근데 그 중에 이제 고, 그 중에 그 중에 이제 그 이자가 또 빠져나가요. 이자가 몇 프로가. 아, 그게, 아, 그렇죠.
아, 이자 또 육 퍼센트, 예, 사천칠백.
예. 아, 그러니까 그 사실은 그 연방정부가 외교하고 국방이 책임지는 거 아니에요, 사실은.
와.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 중에 절반은 그냥 국방으로 싹 쓰고 뭐 외교로도 뭐 쓰겠죠. 뭐 하나 그렇게 되는 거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뭐, 아이고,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것만 하더라도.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그 어, 연방정부 예산 따져봤잖아요. 근데 이제 이 문헌을 보니까 그 미국 전체 그 지디피, 지디피가 뭐 약자죠?
네네. 네. 음. Gross Domestic Production.
국내 총생산이죠.
네.
거기에 이십 점 팔 퍼센트래요.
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미국의 지디피는 한 이십조 달러쯤 되는 거네요.
하여간 어마어마하다니까. 근데 그거보다 레이님, 더 놀라운 사실이 있다면서요.
아, 뭐 더 큰 게 뭐가 있어요?
네? 그게 뭐냐면, 이거는 그냥 단지 federal, 연방에 대한 예산이에요. 근데 연방 예산이잖아요. 그럼 각 주마다 오십 개 주가 또 예산이 있겠죠?
오십 개 주가.
그다음에 오십 개 주의 안에, 각 주 안에는 또 뭐 수백 개의 카운티가 있겠죠?
그렇죠.
카운티 예산이 있을 거 아니에요?
시도 있을 테고.
그다음에 그 카운티 안에는 또 수백 개의 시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따지고 보면 이 연방 예산의 뭐 적어도 뭐 두 배 내지 세 배가 나머지 그 주와 어, 카운티와 시에 그렇게 되지 않았나.
그 미국에서 공무원 해야 돼. <laughs> 미국에서 공무원 해야 돼.
그러니까요.
아, 그렇군요.
그리고 이 미국 공무원 특징이 이 high level로 올라갈수록 salary가 작아요.
예.
작은 지방 자치단체로 내려갈수록 salary가 높더라고요.
오, 그렇군요.
그러니까 자기네끼리 이렇게 뭐 하는 게 있나 봐요.
아, 그렇군요.
어.
자, 그럼 이제 이렇게 이제 그 쓰는 거 생각했는데, 세금 내는 세수, 그것도 한번 따져보죠.
예. 네. 그렇죠. 뭐 적자 예산이니까 뭐 당연히 세수는 뭐 훨씬 적겠죠?
그러니까 이천십칠 년도에 사조 달러가 예산이었는데, 세수는 삼조 삼천억 달러였어요.
음.
그러니까 칠천억 달러가 빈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 세수에는 물론 뭐 개인 income tax도 있겠고, 법인 income tax도 있었겠고, 그다음에 뭐 payroll tax도 있고, 뭐 기타 뭐 잡 세금, 잡단 세금, 뭐 이런 게 있겠죠.
음. 근데 그, 그 비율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응?
비율.
그리고 그거는 우리 저 레이님이 또 한번 얘기를 해줘 보세요. 공부를 많이 해주시고 또 연구를 해주셨으니까.
일단, 일단 개인 income tax가 절반이나 되고요.
음. 물론 그렇게 많겠죠. 네.
예, 그 다음에 법인 income tax는 한 뭐, 많아야 팔, 구십 퍼센트?
그만큼 법인들은 머리를 써서 절세하는 걸 많이 한다.
아, 역시 미국에서는 회사를 차려야겠군요.
어, 그게 있다는 얘기 같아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그, 어, 어, 그 payroll tax 삼십 퍼센트.
뭐 그건 어쩔 수 없는 거고, 네.
예, 뭐, 그러고 나머지는 자잘한 돈들이죠, 뭐. 예.
오케이. 하여간 이 숫자로 보면 너무너무 엄청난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보니까 그 예산에 대한 우려가 있더라고요.
네.
그 문헌을 보니까 뭐냐면 의회의 승인이 필요 없는 그 꼭 그 고정비에 해당하는 그런 그게 예산이 점점점 늘어나고 있대요.
음. 음. 그 뭐 어차피 우리 대한민국도 고령화 사회가 되듯이 미국도 의료 사회가 좋아지면 이 고령화 사회가 되면 당연히 그 의료비가 점점점 더, 더, 더 늘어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거기에 고정비 많이 들어가겠죠.
음. 자, 이제 그러면은 이제 영, 연방 정부 예산에서 미국인 일 인당 얼마나 내냐를 한번 따져봐야겠죠.
음? 대략 뭐 사조 달러라고 그랬는데 뭐 인구가 뭐 한 삼억 오천? 삼억? 이렇게 뭐 한다 그러면 아니, 그럼 일 인당 일만 달러 이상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이런 계산을 누군가 해봤나 봐요. 또 최근 자료는 없는데요.
음,
음, 삼조 달러 예산에 삼억 명으로 친 계산이 있어요. 그러니까 구십 년대는 대략 한 삼천오백 달러 수준이었고, 그때는 예산이 적었으니까 인구는 그렇게 팍 늘지 않았잖아요.
네, 음, 음, 그렇죠. 예,
이천 년이 지나서는 급증해서, 어, 육천삼백이십팔 달러, 이천십일 년도에는 만 천오백오십일 달러.
음, 음. 드디어, 드디어 만 달러 넘었구나.
근데 이제 저기 뭐 굉장히 그 친절한 게 인플레는 감안해 준 거예요.
아, 예.
그래서 옛날에 기준으로 봤을 때 이천 년은 삼천사백구십육 달러.
아, 음,
아, 별로 안 늘었죠?
음.
구십 년대랑.
어, 별로 안 늘었네.
예.
예.
이천십일 년은 오천백삼십삼 달러.
아, 그러니까 그 사이에 인플레이션이 뭐 거의, 뭐, 저, 가치가 한 세 배, 두 배?
더블, 더블 뭐, 두, 예.
두 배, 뭐 세 배 이렇게 됐다.
아, 그러니까 돈 그렇게 많이 벌어야 되는데 뭐 그렇게 됐나요?
이렇게 보는 거네. 글쎄, 이 하여간 저 그때 뭐예요, 그, 그 리먼 브라더스 망가지면서 그 서프라임 사태 나면서 막 그, 그, 어, 양적 완화하면서 막 이렇게 하는 바람에 갑자기 이게 뭐 화폐 가치 떨어지고 그냥 숫자만 늘어났네.
음. 그러니까 그때부터 막 늘었대요. 예, 예. 음. 예. 아, 그리고 요 다음 시간에는 그러면 이제 국방 예산도 한번 뒤져봐야겠어요.
그런 결과가 됐네.
연방 예산, 국방 예산. 뭐 그러면 미국에 대해서 사실 이게 천조국이란 소리가 이게 맞는지 뭐 사실 좀 긴가민가 하긴 해요.
음.
예?
그냥 뭐 그,
왜냐면 달러 환율, 달러의 그 값어치가 다르니까, 그죠?
그 뭐 엄밀하게 따지면 해외에 주둔했을 때에 뭐 이렇게 렌, 그, 그 뭐 주둔지에 대한 뭐 렌트라든지 이런 것들 뭐 다 고려한다 그러면 천조억은 충분히 넘을 것 같은데 아주 흥미로운 결과가 나오겠는데? 자, 그리고 또 아시다시피 혹시 Tax Freedom Day라는 얘기를 들어보셨어요?
Tax Freedom Day.
네.
아, 이거 들어본 것 같은데 정확하게 좀 설명 좀 해주시죠.
네. 그 Tax Freedom Day라는 게 뭐냐면 그 Tax Institute라는 데가 있어요. 그러니까 천구백삼십칠 년부터인가 아마 그거를 조사를 했다 그러는데, 아, 이 전체적인 그 federal 세금하고 기타 이런 것들을 다 계산을 했을 때 내가 일월 일일부터 땅 해가지고 돈을 한 푼도 안 썼을 때 몇 월 며칠까지 모으면 그 해에 나에게 부과되는 세금을 다 내서 그 이후부터 번 거는 <laughs> 세금 하나도 안 내는 순수 내수입이 될까?
어, 그러니까 매달 그 수입과 그 tax를 떼었는데 그 tax를 다 모아놓은 거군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예, 앞에다가 다 몰아서 처음에 번 거를 하나도 안 썼을 때 내가 도대체 일 년 중에 며칠을 일을 해야 세금을 다 하고 내가 안 했는가.
앞에다가. 예. 아, 그걸 Tax Freedom Day라.
어, Tax Freedom Day라고 해요.
어.
그래서 그게 아, 재밌는 게 뭐냐면 천구백, 천구백 년도 초 그때는 일월 이십이일이면 끝났어요.
네. 어, 열한 달 번 돈은 다 먹은 거네.
그러니까 한 이십이 일만 일을 하면 그냥 일 년치 세금 다 냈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예. 음. 그렇군요. 예.
근데 이천 년도가 딱 됐더니 오월 일일이 됐어.
아니, 앞에 넉 달 동안은 그냥 공친 거네.
넉 달을 거의 그냥 세금을 위해서 일을 하는 거예요.
공친 거네. 예. 예.
그런데 이천십 년에 들어오니까 그 소위 말하는 그 공화당 정부가 이렇게 해서 세제 개혁을 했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다시 사월 십오일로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야, 그 세금 보고할 때쯤으로.
그게 그런 거예요.
아이고, 얄밉네요, 진짜.
그래서 이, 이천십구 년은 그 Tax Institute에서 발표한 거 보니까 사월 십육일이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예. 음,
근데 물론 이건 주마다 조금씩 틀려요. 근데 전체적인 average로 했을 때는 그렇게 된다.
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은 우리가 세금을 낸다고 해서 그거를 또 어떤 그 위에 계신 분이 낼름하는 경우가 거의 없거든요.
음.
그리고 아시다시피 우리 처음 얘기했듯이 의무집행분 육십오 퍼센트 의료나 사회복지를 위해서 나온다. 그러니까 뭐 세금, 예, 손도 못 대요.
그건 손 못 대잖아요, 사실.
그러니까 뭐 우리는 세금 내도 낼만하다.
음,
뭐 이제 이런 느낌이 드는 거죠.
음. 아니, 그 저희가 무슨 그 세금을 갖다가 그 독려하는 그런 캠페인 하는 것도 아닌데 너무 좀 그런가요?
아니, 그러진 않아도 우리가 도대체 세금을 내면, 어, 세금을 내면 어떻게 사용되는가.
음. 제가 좀 삐딱하게 얘기를 해봤습니다. 예. 음.
어, 아시다시피 그 국민의 삼 대 의무 중에 하나가 이 납세 의무 아니에요.
아, 미국도 그런가요?
아, 그럼요.
아, 그렇구나.
미국도 그 전에 그 전에 우리 세금에 대해서 잠깐 다뤘을 때 그 뭐 개인적인 게 나는 뭐 국가에 세금을 낼 뭐 납부를 이게 자진 납부기 때문에 나는 납부하지 않아도 된다 그랬지만 그런 게 있는데 그게 이제 대법원에서는 당연히 국민이면 세금을 납부해야 된다.
<laughs> 네. 어, 그런 게 있다 그랬죠.
이거로 결론이 나왔기 때문에 뭐 납세 의무 잘 하십시오.
음.
우리 레이님도 세금 보고 다 끝내셨죠?
아, 그렇죠. 예, 어느 분이 해주셨죠?
네. 네.
예, 예.
자, 오늘은 그럼 어떻게 결론을?
자, 결론은 이제, 어, 미국은 아직 천조국이 아닙니다. 돈이 모자라요.
아니죠.
그죠?
어, 돈이 모자르죠.
예.
네.
다만 이제 한 가지 거는 뭐냐면, 하- 이게 천조 원이니까 한국 경제가 혹시라도 망가져서 환율이 뛰면은 천조국이 될 수도 있죠.
음. 그, 그렇죠.
미국하고 전혀 상관없이.
천구백구십칠 년 그 아이엠에프 그 펀딩을 받았을 때는 뭐 환율이 거의 뭐 이천 몇백 원까지 올라갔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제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한국 경제 책임지고 있는 분들, 니들 잘해라.
음. 음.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하죠. 베네수엘라, 어? 꼴난다. 이런 뭐 얘기를 해요. 예.
그렇죠. Don't Cry for Me Argentina 이런 노래 부르지 않게끔 잘해야 돼요.
아, 그렇군요. 예.
그 에바 페론이라는 분이 그, 이, 너무 유명한 얘기죠.
너무나 유명한 얘기죠. 예.
어떤 그 쪽을 등을 잇고 하는 바람에 그쪽 부분을 전부 베네핏 주다가 그렇게 됐다. 지금 그래서 대한민국이 과연 아, 제이의 아르헨티나, 베네수엘라가 되느냐 이런 아주 고민이 있는데 어찌 됐던 어, 네.
아, 근데 그, 그 주님께서, 주님께서, 어, 주님께서 걱정할 일이 아닌 것 같은데.
아, 그래도 또 저는 아직까지 독수리가 아니고 무궁화인 관계로 걱정을 해요.
아, 아, 결론 내보세요, 결론.
결론! 대한민국 좀 미국처럼 세금 내도 아이 그 낼만하다라는 느낌이 들게끔 하자.
아이, 그러면 한국, 한국 공무원들이 우리는 노냐 이런 소리가 분명히 나올 텐데.
음? 아니 뭐 공무원들이니까 몇몇 그 분의 그 낼름에 의해서 그렇기 때문에 낼름을 좀 없애자. 그게 바로 저의 결론입니다.
<laughs> 예, 그러니까 저는 천조국이 아니다고 우리 지금 주님께서는 낼름하지 말자.
음,
이게 결론이 됐습니다.
낼름하지 말자. 네.
<laughs>
자, 오늘 어느덧 시간이 다 돼갔습니다. 다음에도 또 좀, 좀 더 흥미로운 주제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자, 다음에 봐요.
제발.
제발.